자, 어느 회사에서 생산하는 베개 한 개의 무게는 예, 평균이 오백이고 표준 편차가 십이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X를 무게로 잡으시면 예, 요런 정규분포를 따른다라는 거죠. 자, 이 중에서 서른여섯 개 표본을 추출을 해서 그 표본의 평균을 구해봤더니 X바 이런 거죠. 자, 식은 잡혔습니다. 바로 표준화 들어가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백을 빼겠죠. A한테도 뺄 거고요. 자, 십이로 나누는 게 아니다라는 거, 루트 n이 육입니다. n이 삼십육이니까 루트 n은 육입니다. 그러니까 루트 n분의 십이, 그러니까 이로 나누셔야 되겠죠. 그러면 표준화가 된다라는 거야. 자, 이렇게 표준화를 했으니까 어, 표 보고 찾아라 라는 건데, 그러면은 그래프 뭐 대충 그리시고 이제 얘를 적당하게 찍어야 되는데, 찍은 다음에 왼쪽에다 색칠할 거란 말이야. 근데 그 색칠된 넓이가 영 점 영육이보다도 작아야 된대. 영 점 영영육이보다도 작아야 된답니다. 왼쪽에 찍을 거냐 오른쪽에 찍을 거냐가 중요하잖아요. 근데 만약 오른쪽에 찍고 색칠을 하게 되면 이 넓이가 영 점 오보다도 큽니다. 얘보다 작을 리가 절대로 없다는 거죠. 따라서 예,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오백은 왼쪽에 찍어야 됩니다. 그리고 색칠을 하시고 이것의 넓이가 영 점 영영육이가 된다라는 것은 여기가 영 점 사구삼팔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된다는 거야. 언제? 이게 는일 때는. 근데 요 넓이가 영 점 영영육이보다 더 작아야 되니까 이 막대기를 들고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어요? 왼쪽으로 가야 되겠어요? 왼쪽으로 가야 색칠을 했을 때 그 색칠된 게 영 점 영영육이보다 더 작아지겠죠. 따라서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오백이 마이너스 이 점 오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오고 넘기면 사백구십오 이하가 되겠네요. 그래서 실수 A의 최대값은 A가 될 수 있는 게 사백구십오보다 작거나 같다이므로 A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사백구십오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